팬더를 인공으로 번식하는 최종 목표는 팬더를 자연으로 돌려보내 야생 환경에서도 종군이 스스로 번식하며 살 수 있게 함으로써 멸종의 위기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세계 최대의 팬더 사육센터인 중국 팬더보호 연구센터에서 처음으로 올해 동시에 팬더 두 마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낼 예정입니다. 전문가는 이번에 처음으로 팬더 두 마리를 동시에 자연으로 돌려보내는데 모두 암컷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재 이들 팬더는 야생 팬더 번식 장소를 본딴 환경에서 야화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.
以前呢，我们都是每次放一只，嗯，现在就说我们也也想进行一些对比，所以说我们也准备了一岁半的，也有两岁半的。所以以前呢，主要是都是在两岁多一点放归的。所以说这个通过这个这个对比研究，我们也可以了解到哪哪个年哪种年龄它放是比较好的，就是说它最小的年龄是，呃是多少？
인공사육 팬더가 자연으로 돌려보낼 경우 다른 야생동물과 접촉하는 과정에 큰 위험이 생길 수 있는 점을 고려해 전에는 날씨가 비교적 추운 하반기에 자연으로 돌려보내곤 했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 야생동물의 활동량이 적어 팬더와 싸움을 벌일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올해는 상반기에 팬더 두 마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낼 것으로 보입니다.
从来没有在上半年放过熊猫，所以说我们呃也想通过这种对比，看什么时候、什么时期是最佳的这个放归的时间，是比较好的。
중국 팬더보호 연구센터는 지난 이천삼 년부터 인공사육 팬더에 대해 시험적으로 야화를 위한 자연으로 돌려보내기를 추진해왔습니다. 현재까지 총 여섯 마리의 팬더를 대자연으로 돌려보냈는데 그중 네 마리가 성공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.
现在在野生的环境下活得都非常好，我们还要看到它在野生环境下参与野生种群的大熊猫的繁殖，留下后代，有遗传贡献，有自己的后代以后出来以后，我们才算成功。